안녕하세요. 오늘은 왼편 렘브란트 그림부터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마태복음 13장 44절 말씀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이 비유는 천국이 최상의 가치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어떤 것도 그 무엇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보물이기에 천국의 가치를 아는 자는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서라도 얻고자 할 것입니다. 렘브란트의 작품을 보시면 한 사람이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고 이 사실을 들키지 않으려고 주변을 살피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는 천국의 가치를 이 사람처럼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우편 그림은 존 번연의 천로역정 이야기 중 한 내용을 Fred Barnard라는 분이 삽화로 그린 것입니다. 갈퀴를 손에 쥐고서 오로지 아래만 쳐다보고 있는 한 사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이 천상의 면류관을 손에 쥔 채 그의 머리 위에 서서 그에게 거름 해치는 갈퀴와 바로 이 면류관을 바꾸자고 제안했지만 그 사람은 거들떠 보지도 않고 관심도 없이 그저 지푸라기, 작은 나뭇가지, 바닥에 먼지를 갈퀴로 긁어 모으는 데만 열중합니다. 이 사람은 바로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초청보다 지푸라기, 나뭇가지, 먼지를 긁어 모으는데 더 열중인 이 사람은 천국이라는 게 어딨어? 천국이라는 게 우화에나 나올 법한 곳이지 라고 생각하며 지상의 것들만이 가치 있다고 여기는 자였습니다. 오직 아래만 쳐다보는 사람은 지상의 것들에 유혹되어 하나님으로부터 그 마음이 멀어져 애석하게도 천상의 면류관을 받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보다 세상의 것들로 얼룩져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가 다스리시는 천국을 가장 최고의 가치로 생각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